지금은 쉽게 찾아볼 수 없지만 애니메이션에서까지 말이 상표로 사용된 성냥 기억나세요? 그런데 왜 말 상표가 이렇게 많이 쓰였는지 아시나요? 성냥은 한국의 19세기 후반 소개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최초의 기록은 1849년 중국 베이징에 다녀온 이유준이 모미연행록에서 석유왕을 보았다는 것이에요. 이후 1880년대 중반부터 외국인들에 의해 서울과 인천 등의 성냥 공장이 세워진답니다. 최초 민족 자본으로 설립된 고흥사, 인천의 일본 자본으로 설립된 조선인촌주식회사가 많은 성냥을 생산해요. 성냥은 휴대성이 편하고 당시 사용했던 아궁이 불씨에 대한 걱정을 덜게 되어 많이 선호되었어요. 하지만 화재 위험성이 너무 높고 폭발력도 뛰어나며 가스라이터, 가스레인지 등이 사용되면서 점차 성냥의 필요성이 줄어들게 된 것이랍니다. 그런데 말이 그려진 성냥갑이 많아요. 하필 말이 왜 이렇게 나타날까요? 일본에서는 말을 물의 신으로 숭배되어 불의 위험성을 말 이미지로 다스린다는 의미로 많이 제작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말 상표 성냥이 다수 만들어진 거죠. 지금은 우리나라 근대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추억의 성냥, 그 상표 속에도 문화 요소가 담겨 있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따뜻한 댓글 부탁드려요.